퍼스트 리폼 드라는 아주 오래된 교회. 하지만 이젠 역사 속 관광지가 된지 오래라 찾는 신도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메리란 신도가 찾아와 근심 가득한 표정으로 자신의 남편을 만나달란 간청을 하는데요. 풍성한 삶이란 대형 교회를 찾아가 보는 게어떻겠는 톨러 목사의 말에, 그녀의 남편은 오직 톨러 목사와만 상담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니다.

the threshold. You know, that this social structure can't bear the the stress of multiple crises. Opportunistic diseases, mm -hmm. anarchy, martial law, the tipping point. This isn't in some like distant future. You will live to see this. You know, my my, my children will experience this unlivability. Right? This, this world is gonna be what it is. Um, a child that's so full of hope. She grows up to be a young woman and she looks you in the eyes. She says you knew this all along, didn't you? I mean, what, what are you supposed to say then? 2010, the IPCC predicted that if drastic action taken by 2015, environmental collapse would be irreversible, and nothing was done. 그 어떠한 상담보다 어려웠던 톨러 목사는 교회로 돌아와 마이클과의 대화를 곱씹어 봅니다. 혈류를 본 톨러 목사가 고통스러워하는데 몸이 점점 나빠지고 있는 걸 느낀 겁니다. 다음 날. 톨러 목사는 오늘도 관광지가 된 퍼스트 리폼드 교회를 찾은 사람들을 안내합니다. 어느새 예배를 하는 시간보다 관광객들을 맞이하는 시간이 더 많아지기도 했죠. 어느 한 남자가 떠나기 전 현금인지 팁인지 모르는 돈을 건네고 이후 기업들의 후원을 받아 운영되는 풍성한 삶이란 대형 교회를 찾게 된 톨러 목사. 얼마 뒤 있을 250주년 재봉 헌식에 대한 의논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찾아오게 된 것이었는데요. 다시 퍼스트 리폼드 교회로 돌아온 톨러 목사는 그때 막 메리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갑자기 지금 뵐수 있냐는 그녀의 전화. 그렇게 톨러 목사는 그녀의 집을 찾게 되는데. I was uh, looking for some batteries to g o u 차고에서 물건을 찾던 중에 남편 마이클의 것으로 보이는 무언가를 발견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마이클의 물건은 바로 자살 폭탄 쪼끼였고, somehow through conversation i will address this 러 목사는 만약을 대비해 자살 폭탄 조끼를 교회로 가져가기로 합니다. 어느 오후 톨러 목사의 휴대폰으로 문자 한 통이 도착하는데 메리의 남편 마이클의 문자였습니다. 공원 입구에 세워진 마이클의 차량이 눈에 들어오고 차에서 내린 톨러 목사가 주위를 둘러보지만 마이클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심각한 표정으로 뭔가를 발견한 톨러 목사. 그것은 다름 아닌 빨갛게 번진 새하얀 눈 위에서 스스로 목숨을 끄는 마이클의 시체였습니다. 오는 4월 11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이 영화는 폴 슈레이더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으며 에다 노크, 아만다 사이프리드가 주연을 맡았는데요. 특히 이 영화는 로튼토마토 신선도 93%를 기록함과 동시에. 2019 아카데미 각본상의 노미네이트가 된 작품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영화는 드라마 그리고 스릴러란 장르를 가지고 있듯 그 조화가 오묘하게 다가오기도 하는데 영화는 어느새 기업들의 후원을 받아 이익만을 추구하는 교회 이 시대의 부패한 교회를 동시에 지적하며 관객들에게도 여러 질문을 던집니다. 여기에 영화는 대형교회를 후원하는 기업 중 환경오염 유발 기업이 속해 있다는 것을 통해 어쩌면 태초를 가리키고 있기도 한 교회와의 빗나간 관계를 빗대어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혈료를본 톨러 목사의 질병은 그 원인을 알순 없었지만 아파하는 그의 모습은 어쩌면 환경오염으로 인해 생겨나게 될 인간의 질병과 인류의 미래 또는 자연의 경고를 무시한 채 당장 이익만을 쫓는 이기적인 인간들의 행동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는 신을 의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극중 톨러 목사의 노트북 화면에도 우리가 한번 주목을 해볼 수 있는데요. 식량 부족과 지구 온난화로 인해 뼈밖에 보이지 않는 북극곰의 고통을 아주 잠깐이지만 굉장히 날카롭게 표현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영화 초반 톨러 목사와 마이클의 상담 장면 중 마이클의 뒤로 보이는 컴퓨터에도 우리가 주목을 할수 있는데 1960년대부터 2050년까지의 굉장히 빠른 기후 변화를 나타내고 있는 그래픽을 통해 상당히 뜨거워지고 있는 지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신념을 무시한 채 부패로 가득 찬 대형 교회를 향한 신의 분노, 태초를 개척한 신이 보내는 인간을 향한 경고와 분노, 그리고 처음부터 다시 하기엔 이미 늦진 않았는지에 대해서도 경각심은 물론, 여러 의미를 들여다 볼수 있는 오늘의 영화 제목은 퍼스트 리폼 드이며, 개봉은 4월 11일 앞두고 있습니니다. By 2050, sea levels two feet higher on the east coast. Low-lying areas under underwater across the world. Bangladesh, 20% loss of landmass, Central Africa, 50% reduction in crops due to drought. Western reservoirs dried up, climate change, refugees, epidemics, extreme weather.